아빠 치킨 사주세요, 치킨.
현기야, 치킨도 적당히 먹어야지.
아, 싫어. 치킨 먹고 싶어.
이놈! 네가 치킨을 찾으면 김씨가 얼마나 힘든지 알고나 얘기하는 거니? 여보세요?
여보, 나 곧 출산이래.
어, 일만 끝내고 금방 갈게.
왜 늦는 건데?
현기 어린이가 치킨을 계속 시켜서 금방 갈게.
아이, 김씨, 빨리 가서 닭을 잡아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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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미안하다. 너희들에게 원한은 없다. 다만 현기가 치킨을 먹는 바람에. 미안하다! 자, 또 한 마리 잡아볼까? 어? 이게 뭐지?
제가 보이세요?
아니, 저건 귀신?
닭피가 없으니 귀신들이 쉽게 돌아다니지.
현기가 치킨을 많이 먹어가지고 닭이 없어가지고 귀신이 돌아다니고 있어.
아니야, 치킨 때문에 아니야.
에? 이렇게 나가라 가리. 아니, 저건 무슨 귀신 신하나 까먹는 소리라는 거야? 이렇게 나가라 가리 눌리게 나가. 이게 왜? 귀신이 씌었어, 귀신이. 어, 퇴마를 하려면 닭이 있어야 되는데 닭이.
나는 현기한테 바쳐줘야 할 닭이요. 날 잡으면 안 돼요.
미안하오. 일단 치킨보단 퇴마를 먼저 해야 되니 미안하다. 닭이 모가지를 꺾어도 새벽은 오는구만.
안 돼!
다행이다. 빨리 와이프한테 가야지.
아, 애가 나와요.
여보, 미안하오. 내가 늦었지.
아, 여보, 아, 애가 나와. 아, 빨리 머리부터 봐봐.
애를 받아야지. 에.
아, 머리부터 나온다. 어, 여보, 봐봐.
이렇게 너가 치킨만 찾으면 사람들이 귀신에 씌이는데도 먹을 거니?
귀신 안 씌이고 핸드폰에 기면기고 알고리즘 씌우게 구독, 좋아요 할게요.